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한국 서버 장인 기지 1등, 장인기지의 장인, 빈집털이님의 영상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 한국 서버 장인 기지 3위 타임러너님과의 맞대결입니다. 조합은 24 베타 미니언, 8 베이비용, 4 해골 수송선입니다. 초반에는 배틀머신과 베이비용으로 길정리를 해주고 해골 수송선과 미니언을 주르륵 뿌려주면 끝입니다. 참 쉽죠? 이 조합은 완파를 노리는 조합이라기보다는 안정적인 홀 제거와 70% 이상의 파괴율로 승리를 따내는 조합입니다. 보통 70% 이별이면 지는 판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무리해서 완파를 가져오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해골 수송선과 미니언을 넣은 뒤 반대편에 베이비용을 띄엄띄엄 넣어줍니다. 베이비용들의 역할은 파괴율을 높이는 것이 주된 임무지만 공중 방어시설들의 어그로를 끌어주기 때문에 해골 수송선과 미니언들의 생존력이 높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베이비용이나 미니언을 한두 기 정도 남겨두었다가 홀 파괴가 안되면 홀 처리용으로 쓰고 홀 처리가 되었으면 파괴율을 높이는 데 사용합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번에는 라이브 공격 영상입니다. 사용법은 동일하지만 배틀머신을 나중에 넣는 것이 다릅니다. 확실히 라이브 공격으로 보는 것이 훨씬 박진감이 넘치네요. 본대가 진입해야 할 곳에 배틀머신으로 정리해야 할 건물들이 없다 보니 배틀머신을 나중에 넣어서 파괴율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려는 설계입니다. 사실 장인기지는 본마을의 6장인을 위해 잠시 스쳐 지나가는 컨텐츠의 느낌이 강해졌죠. 본마을의 유닛 및 영웅들의 AI도 문제가 많지만 장인기지의 유닛들과 배틀머신의 AI는 더 심각합니다. 게다가 업데이트가 중단된 지도 오래되었죠. 최근에 등장한 클랜 캐피탈로 인해 더더욱 뒷방 늙은이 신세가 되어버렸지만 6장인을 위한 필수 코스이므로 빈집님의 필승 전략을 배워가시길 바랍니다. 완파를 하기 위한 조합은 페카나 호그글라이더를 이용하면 좋지만 페카나 호그글라이더는 1별의 위험성도 대단히 높아서 어차피 이기기만 하면 되는 장인기지에서는 이별 높은 퍼센트를 따내는 것이 오히려 안전하죠. 빈집털이님의 말씀을 전하자면 시간을 투자한 만큼 실력이 늘고 짧은 기간에도 랭커가 될 수 있으므로 한 번쯤은 도전해보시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팁은 3판 연속으로 지면 잠시 게임을 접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전설리그와 달리 방치해도 트로피가 깎이지 않는다는 것이 좋죠. 장인기지 천상계에서는 사용하는 배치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신 빈집털이님께 감사를 드리며 오늘의 영상이 장인 기지를 해야 하는 유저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